딱히 게임에 불만이 있는 건 아닌데 맞습니다. 불만 있습니다. 왜 스킵 기능을 안 만드셨죠? <laughs> 빛. 가자. 아, <clears throat> 스킵이 안에서 빨리빨리 못 넘겨서 되게 불편하다. 게다가 길도 길잖아!
또잉.
위로 쭉 가면 될 거야. 그렇지. 십오. 뭐지, 고래와? 아, 아, 잠만. 조사해본다. 어떻게 할까? 안 부숴. 아니, 조금만 더 냉정하게 생각해보자. 이걸 부술 경우 이곳에서 못 나가게 될 가능성도 있어. 음. 어. 응? 그냥 왔어? 말이 돼? 돌아왔다. 괜찮아. 아, 이제 깨진다는 말 안 안 하네? 같은 느낌으로. 아, 이, 이후에 했었나? 음. 근데 거기 있는 경대.
어?
그것과 상당히 닮은 윤곽에, 아니, 그림자가 아까 보내졌던 장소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마도 그게 결계를 발생시키는 장치 같은 거라고 생각해.
그래, 그런 것 같네. 그럼 이걸.
응? 뭐? 응?
좋았어. 이걸로 됐겠지? 이 방에 탁했던 공기도 한 번에 다 정리된 것 같아 다행이야.
이렇게 간단하게 부셔버려도 괜찮은 거였나? 어... 살짝의 다른 대사 빼고는 없습니다. 다른 점은. 야, 혹시 아이템 네가 주냐? 부서져 있다. <laughs> 뭐야? 결국 내가 안 부숴도 쟤가 부수잖아. 뭐야? 선택지 왜 있는 거야? <laughs> 어이없네. 조사 시작할게.
가자. 또잉.
아, 이거 두 번째였구나.
저거도 띵 소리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봐봐, 띵 소리 났어. 어디야?
어디얌? 어디얌?
어, 밑에다. 아, 마이크가 가려서 안 보여!
위치 옮겨야지. 어, 뭐지?
또 빛이 떠다니고 있네? 어떻게 하시겠습니다. 아, 하, 하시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네, 어떻게 하시겠습니다. 어... 에? <laughs> 아, 아, 십오까지 있어? 난 당연히 이십까지 있을 줄 알았는데. 젠장. 가자. 아, 저 띵 소리가 저 소리구나. 그럼 맵마다 저게 있는 거 아니야? 떠잉. 다음은 오른쪽. 조금 위로 가서 더 위로 가서 그렇지. 아니야! <laughs> 불씨를 갖고 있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못 부수는구나. 어, 오케이. 잠만. 안 부순다로 선, 선택하는 게 난 더 안정돼. 아, 목 아파. 만져본다. 왔쩡.
여기 있는 수정옥이지?
어. 한 번에 뽀각냈어. 와우.
좋았어. 이걸로 다 됐어. 이 방에 탁했던 공기도 한 번에 다 정리된 것 같아 정말 다행이야.
음, 우선 이걸로 두 번째 방도 되돌리는데 성공했네.
그래, 도중에 예상하지 못한 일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되찾는데 성공해서 정말 다행이야.
응. 방심하면 안 돼. 멋지롱. 세 개 이상이라 했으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그리운 느낌이 드는 이것! 고래와 차원의 문이었다. 차원의 공이었다.
여기는 띵 소리 안 나니? 어! 가자, 조나단! 아, 아래였지? 가자, 조나단! 잘 있어, 조나단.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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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응? 어디야? 아, 저기다.
호잇.
혹시 아이템이란 게 이거야? 이 비? 이걸, 이거를 다섯 개였나? 다섯 개 얻으라는 게 이건가? 다음은 왼쪽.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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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야? 저기 있다. 어, 일부터 다시 리셋할게요.
이상한 윤곽. 만져본다.
다녀왔음.
이 꽃병이었지?
어. 너무 간단하게 부수는데.
이걸로 다 됐어.
이걸로 세 번째. 순조롭네. 아, 목 아파. 여러분, 목감기 조심하세요. 아니, 아직 세이브하지 마.
응!
여기가 네 번째죠? 아, 네 번째니까 새로 해서 얻지 않을게요. 세 개까지 부수고 이번에다 저장했지. 아, 그냥 네 개까지 얻고 좀 더 빨리 할 걸 그랬나? 빨리 그 뭐지? 최근 시점으로 불러올 걸 그랬나? 나중에. 그럼 네 개까지 얻자. 어딨어? 아니, 아, 저기 있다. 오케이, 만져. 예.
음악이 너무 슬픈데? 아련한데? 이 부금은 벚꽃이 떨어지는 푸른 언덕에 <laughs> 마녀 한 마리가 여행을 떠납니다. 어디야? 여기 있다. 어쨌든 부서지 않는다.
거울이지?
응. 거기가 아니라 저기 있는 혹, 혹은 여기 있는 이라고 하지 않아 보통? 거기는 막 이상한데? 이게 일본에서 말하는 거랑 한국에서 말하는 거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막 뭐지? 아소코, 거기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일본 애들은 우리나라처럼 막 저기, 여기 이렇게 안 하고 거기 이렇게 말을 해요. 분명히 저기라고 해야 맞는데 거기! 그래서 그대로 번역한 것 같긴 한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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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느낌 다르다? 어라? 아니? 어? 평범하게 손에 넣었네?
그렇네. 이상하네. 틀림없이 이곳에도 결계가 쳐져 있었을 텐데.
도망갔나? 응? 사다리가 있어.
어?
도망갔네! 아니면 함정 아니야? <coughs>
부서져 있어.
뭐? <coughs> 어디?
이곳에서 결계를 발생시키고 있었을 장치가 진작에 부서져 있어.
어? 그렇다는 건 설마 그림자가 스스로?
그렇네. 그 외에는 생각할 수가 없어.
거기다 그 녀석의 기척도 이제 느껴지지 않게 됐어.
뭐라고?
저택 안에서 희미하게 감돌고 있었던 그 녀석의 기척이 완전히 사라져버렸어.
아니?
하지만 그 녀석이 도망치는 기색도 조금도 느껴지지 않았는데.
혹시 너가 결계를 몇 개씩이나 부수는 과정에서 그 반동으로 저쪽의 힘도 약해졌고 그래서 소멸해버린 거 아닐까?
음,
아니면 기척을 감출 수 있는 애라던가 뭐 그럴 수 있잖아.
그런 경우도 있는 걸까?
아, 아니. 가능성 중에 하나로서 그럴 가능성도 있진 않을까 하고 한번 생각해본 것뿐이야. 지금부터 다시 저택 안을 둘러보자. 어쩌면 저택 어딘가에 그 녀석이 숨어있을지도 모르니까.
음. <laughs> 고마워. 하지만 이제 괜찮아. 이 이상 당신에게 폐를 끼칠 순 없는걸.
뭐?
그야 처음에 내가 분명 말했잖아. 이 저택의 모든 방을 그림자 요괴로부터 다시 되찾기 위한 작전에 협력해줬으면 해. 라고. 당신은 이미 당신의 역할을 모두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이 이상 당신이 나에게 협력해줄 필요는 없어.
그동안에 그 미운정이란 게 쌓였습니다. 네. 하지만
그리고 말이지, 솔직히 말하자면 그 녀석을 이 손으로 직접 해치울 수 없었던 건 마음에 걸리긴 해. 하지만 나 이렇게 해서 또다시 저택 안을 둘러보는 게 가능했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뻐. 왜냐하면 이 저택엔 추억이 잔뜩 깃들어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해서 저택 내를 다시 둘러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 당신의 친구를 인질로 삼아서 당신에게 억지로 협조하도록 하다니 무척 야비한 짓을 했다 생각하고 있어. 정말로 미안해. 그리고 그런 야비한 나에게 협력을 해줘서 정말로 고마워.
고마워할 거 없어. 어쨌든 협박, 네, 어, 네, 네 말대로 협박을 당해서 그런 거니까요. 네, 고마워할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좀 더 다른 이유로 요괴를 뒤쫓아야 되는 거 아니었어? 갑자기 일을 정리하려고 하니까 역으로 위화감이 느껴져서 그러는 거야. 일부러 나한테 말하지 않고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거야?
<laughs> 역시 당신은 내가 억지로 끌어들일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어. 굳이 이야기하지 않고 있는 게 당신 말대로 분명 있어.
난 가까운 시일 내에 긴 잠을 자게 될 거거든.
긴 잠이라고? 하긴 한겨울이니까 그, 어, 네. 겨울잠을 자는 요괴도 그러나?
그래, 맞아. 하지만 잠이라는 건 내가 멋대로 그리 부르고 있을 뿐. 실제론 그저 말 못하는 인형으로 돌아가. 다시 눈을 뜨기 위해 힘을 모으는 거야. 거기다 긴 잠이라고 말했지만 얼마나 되는 시간 동안 잠에 빠진 상태로 보내야 되는진 나도 잘 몰라.
얼마나 되는 시간 동안? 약간 이상한데? 얼마나? 모르겠다.
어쩌면 오늘 잠에 빠져들어선 내일 눈을 뜰지도 모르고 당신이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했을 때쯤에야 일어날지도 몰라. 이렇게나 애매하고 불확실하니까 난 지금 이렇게 깨어나 있는 동안에 어떻게 해서든 이 저택의 모든 것을 되돌리고 싶었어. 그리고 오늘 그 바람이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난 이걸로 이미 만족해.
그, 그랬던 건가? 하지만 그런 거라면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해줘도 괜찮았던 거 아니야? 아니야, 말하지 않는 편이 좋나? 우리들은 상대에게 약한 부분을 보이지 않도록 견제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어쩌면 그 그림자가 지금 엿듣고 있을지도 몰라.
그래, 그런 거야. 그 녀석이 이 저택에서 사라진 거라면 난 그걸로 충분해. 평온한 마음으로 잠을 잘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당신에게 감사를 표할게. 고마워. 어,
응?
응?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잘 자.
어, 잘 자. 잘 가. 잘 있어. 이제 또 유키! 이러겠지. 응? 어이? <laughs> 무슨 고양이가 저렇게 크대? 아! 잡았어야지. 아니, 쟤는 뭐 때문에 고양이를 저렇게 쫓아가는 거야? 야나기! 오라? 이우키? 아, 야나기. 갑자기 달리기 시작하더니 어딘가로 가버리길래 걱정했어. 에, 미안해. 소리를 들었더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게 돼버려서. 고양이 덕후인가? 어디 다친 곳은 없어?
그거라면 괜찮아. 고양이도 무사히 구할 수 있었고 나도 아무데도 다치지 않았으니까.
아, 고양이가 살려달라고 한 울음이었어? 그, 그냥 본능인 줄 알았는데. 아, 그렇구나. 어, 다, 다행이다. 응.
유키는,
응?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폐를 끼쳐서 미안해. 돌아가자.
어. 이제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오... 훈훈하군. 딱히 비엘이랄 것까지는 없는데 아직까지는? 어디에 BL 요소가 있다는 거죠?
엔딩 삼.
네, 이제 다른 하나. 엔딩 삼 봤죠? 엔딩 일을 봐야지. 음, 세 개 이상 스스로 부순 뒤 그곳에 흩어져 있는 아이템을 다섯 개 모은 다음. 아! 부순 다음에 다섯 개 이상이었어? 부수지 않은 다음에 다섯 개 아니었어? 아, 젠장! 어떤 물건을 한 개 손에 넣는다. 어떤 물건이 뭐지? 그럼 나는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냐? 젠장! 젠장! 나가! 으앙! <laughs> 으앙! 굳이 저기서 스킵할 필요 없지. 아, 잠만! 망했네. 스킵했어야 됐나? 아... 망했어. 아, 젠장 다시 봐야 돼. 아, 젠장! 오, 쉣! 아, 오, 쉣. 오, 쉣. 오. 빨리! 빨리요! 이거 그만 보게 해줘!
왜 내 스피드만큼 따라오지 못하는 것이냐, 테스트요. 왜? 왜? 내 테스트만, 내 테스트를 내 스피드만큼 따라오지 못하는 거야. すごいね. 혼도. 응. 이쿠요. 알았어. 아, 어. 아, 부숴야 돼. <laughs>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띠용. 가자. 아, 뭐야, 이게. <laughs> 이거 부수지 않았을 때 아이템 소용없었잖아. 아, 난 또. 아, 차라리 보지 않는다를, 보, 보지 않는다래. 그 뭐지? 부수지 않는다? 그거를 처음부터 할걸. 뭐, 알고 나서 한 게 아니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했으니까 어쩔 수 없었지만. 아, 좀 억울한데? 여기선 아이템을 무조건 얻어야 되니까. 자, 띵. 똥개원을 시키지 마. 왜, 왜, 어, 왜 뒤끝이야? 아, 뒤끝이래. 왜 뒷북이야? <laughs> 뒤끝 뭐야. 말이 안 나오네, 진짜. 와, 화가 나서 말이 헛나오네, 이젠. 뒷북이야, 왜? 가고 나서 왜? 처음부터 나타나줘! 안 그래도 스피드 못 올린단 말이야, 느려 터져가지고, 이씨.
저 산은 무슨 산일까?
띠용. 부숴버려, 씨. 부숴버려. 부숴버리지. 부순다. 휴.
사 번.
아, 진짜. 아, 이 게임에 오프닝 맞게 스킵 기능이 없는 거죠. 왜죠? 정말이지. 아니, 꼭! 꼭 스킵 기능 필요한 게임은 스킵 없다? 왜 그러시는 거죠? 플레이 타임 더 늘려드리고 싶어서 그러시는 건가요? 왜 그러시는 거죠? 정말. 딱히 게임에 불만 있는 건 아닌데 맞습니다. 불만 있습니다. 왜 스킵 기능을 안 만드셨죠? <laughs> 그거 빼면 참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모든 쯔꾸르 게임이요. 스킵 기능에 성공하라. 할렐루야. 스킵 기능 하나로 인디게임이요? 쯔꾸르 걔가 성공할지 어떻게 알아? 더 발전할지 어떻게 알아? 사람들이 글씨 읽기 귀찮아가지고 안 하는 걸 수도 있잖아. <laughs> 부숴버려. 빰빰비람 빰빰비람밤. 어? 브금이랑 박자 맞는데? <laughs> 어, 다음은 여기지. 그렇지. 이쯤에 꺾으면 나을 줄 알았지. 흐! 연타의 시작. 근데 성냥에 굳이 열 개 줄 필요 없어. 아이, 뭐, 뭐라는 거야. 나 오늘 뭐래? 오늘 서, 성냥을 굳이 열 개씩 줄 필요가 있나? 필, 뭐라는 거야? 나 방금 뭘 했어? <laughs> 피, 피, 필요, 그래, 필요가 없다고 느꼈어. 그래, 없다고 느꼈어. 그래요. 진짜. 말이 꼬여도 이렇게 꼬일 수가 있나? 아, 진짜 뭐가 목 한 번 아프다고 이러나? <clears throat> 이게 분명히 제작자가 아, 얘가 불씨를 몇 번 사용했더라? 이거 개수 세기도 귀찮고 까먹어가지고 제작자도 분명 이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아 몰라 열 개 해 하고 그냥 준 것 같은데. 정확하게 주기 귀찮기도 하고 까먹기도 해서.